Silent game. They hold up the sky
안녕하세요. 업무 자동화 RPA 매크로 오토픽입니다. 오늘은 픽셀 서치에서 어, 같은 계열의 색상을 찾을 수 있는 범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는 픽셀 서치에 범위 설정이 좀 러프하게 되어 있었는데요. 이번에 패치를 하면서 타이트하게 좀 변경이 됐어요. 그래서 옵션이 좀 늘어나긴 했는데요. 일단 테스트를 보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림판 실행해 놓고 여기 색깔을 빨강색을 찍어 놓고요. 그 다음에 오토픽 매크로에 여기 도구 상자에 보시면 조건이 있어요. 이 검색을 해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면 이렇게 하이라이트가 돼서 좀 찾기가 쉽고요. 그래서 픽셀 서치를 추가를 한 다음에 내가 찾고 싶은 색이 있잖아요. 여기 픽셀 선택, 이거 속성을 클릭하면 오른쪽에 버튼이 생성이 돼요. 요거 클릭하면 이렇게 트래킹 할 수가 있고요. 그 빨간색 점을 클릭을 하면 이게 고정이 됩니다. 여기 색깔이. 그리고 에프이를 누르면 저 색깔 값이 이렇게 설정이 돼요. 지금 얘는 빨간색 점 같은 경우는 알지비 코드가 이삼칠, 이팔, 삼십육. 알지비니까 레드가 이삼칠로 제일 높고, 그 다음에 그린, 녹색도 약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블루도 약간 포함되어 있는 거를 알 수가 있죠. 아무튼 픽셀 색상 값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백 퍼센트 빨강색은 아니에요. 여기 지금 그림판에서 제공해주는 여기 색상표들이 있는데 얘가 백 퍼센트 빨강색은 아닙니다. 여기 색편집에서 여기 끝으로 가면 여기 확인할 수가 있는데, 얘도 빨강 여기 이오, 여기 잠깐만요. 녹색 얘가 영이고 얘가 영. 이렇게 되면 이게 진짜 오리지널 완전한 빨강색이에요. 여기 밝기랑 요 채도 요게 있기 때문에 색깔이 약간 좀 다르긴 한데 실제로는 요렇게 맞춰주면 완전 빨강색입니다. 근데 우리는 뭐 이렇게 하진 않고요. 여기서 기본적으로 있는 요것만 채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찾기 영역. 실제로 보면 여기도 약간 빨강색이 포함되어 있고 뭐 화면에 빨강색이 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크롬 얘도 있을 것 같네요. 그래서 찾고 싶은 영역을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요 안에서만 찾을 거야, 이렇게.
해주면 얘도 에프일을 누르면 찾기 영역이 고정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주고요. 실제로 잘 찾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마우스 사용을 true로 해줍니다. 예, true로 해주면 여기 왼쪽 클릭을 하게 되는 거죠. 실행을 해보면 네, 지금 보면 여기 클릭이 되는 거를 알 수가 있죠. 그리고 정상적으로 찾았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뒤로 가고 색상을 오렌지 색으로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사실은 빨강색의 좀 계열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있는데 요거 한번 지금 요거를 복사해서 색깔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 좀 붙여넣기 해서 요 색깔이에요, 빨강색은. 근데 픽셀 선택을 해서 얘를 봐보면 네, 에프일 눌러서 그럼 얘는 색깔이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그래서 얘가 알지비라고 했잖아요. Red, green, blue. Red 쪽 보면 유사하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삼칠, 이오오. 그 색상 값은 어, 미니멈이 영이고요. 최대값은 이백오십오예요. 그래서 얘는 지금 레드가 풀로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근데 보면 그린이 생각보다 차이가 많이 나죠. 블루는 별 차이 없습니다. 근데 얘가 차이가 많이 나요. 이렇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보면 구십구 정도 차이가 나는데 구십구를 때려버리면 얘도 구십구 차이 나고 얘도 구십구. 그러니까 레-, 범위가 너무 크잖아요. 기존에는 하나로 전부 처리를 했기 때문에 어, 같은 계열의 색상이 아니더라도 참으로 true로 돼가지고 클릭하는 경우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문제를 좀 개선하기 위해서 여기 보시면 이제 비지알, 알지비가 지금 반대로 돼 있긴 한데 알파벳 순서라서 얘네를 각각 이렇게 추가를 해 놨습니다. 그전에는 이제 정확도라고 하나만 있었는데 지금 이제 세 개로 처리할 수 있죠. 그래서 정확도 얘는 팔십 퍼센트, 얘도 팔십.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차이가 백 정도, 대략 백 정도 나니까 얘는 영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면 사실은 얘랑 얘 두 개만 비교를 해가지고 찾겠죠. 그럼 이제 같은 계열이라고 인식을 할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빨강색에서 오렌지색으로 바뀌는 모든 범위 안에 있는 애들이 다 찾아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범위는 이렇게 했는데 요 빨강색으로 다시 바꿔 놓을게요. 빨강색에서 오렌지색이 찾아지는지를 보는 거라서 이렇게 하고 실행해 보면 네, 정상적으로 찾아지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좀 더 범위가 더 벗어나면 노란색이라고 하면 음, 다시 돌려놓고 노란색이라고 하면 또 안 되겠죠. 그죠? 찾지 못하겠죠. 범위가 얘는 아마 어, 레드가 이제 줄어들고 요, 요게 엄청 높을 거예요. 요거는 이제 비슷할 것 같고, 그러면 두 개가 차이가 많이 나는 거죠. 같은 계열이, 빨강색이랑 노란색은 같은 계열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빨강색이랑 오렌지는 같은 계열이고, 오렌지랑 노란색은 같은 계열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렌지색으로 바꾸고 뭐 여기 범위를 또 이제 조정을 하면 같은 계열의 색상을 찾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번에 좀, 어, 이번 패치에서 개선된 거는 이제 요런 내용이 있다. 그리고 계열을 찾기 위해서 좀 더 이제 기능이 좋아졌다. 요런 내용을 설명드리려고 유튜브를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알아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ilent care, they hold up the sky for me. Gratitude forever cherished, love in the heart never withers. Time flies by, home's warmth, the piano and violin awaken memories. Home could be like a painting, love in the heart. The music resonates gratitude through the river of time. Gratitude makes they go to oh, gratitude, forever cherished, love in the heart never withers. Oh, never withers, wither.